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아주 옛날 교회들은 성도들이 올바른 믿음 생활을 안 해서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러 교회에다가 서신을 보내기도 했죠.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기도 하면서 옳은 믿음을 갖게끔 예를 많이 썼지요. 그랬는데 현대에 와서는 성도들보다 오히려 가르치는 목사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옳은 믿음을 전파하지 않는 그러한 감을 갖고 성도들이 교회를 빠져나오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성도들을 교회 안 나가는 성도, 안 나가를 거꾸로 해서 가나안 성도라고 이야기하죠. 뭐 가나안 성도 가운데에서는 교회 안 나가는 이유가 다른 이유도 뭐 있습니다. 근데 가나안 성도 가운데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은 상당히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성도들, 그리고 믿음도 있고 성경도 알고 무엇이 복음인지도 아는 그러한 성도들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분들이 교회에서 목사가 설교 말씀이라고 해서 전하는 것을 가만히 들어봤을 때 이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데 그 말씀이 성경의 원뜻을 약간 비틀어서 다르게 왜곡되게 말을 하는 경우를 종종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망하고 교회를 나가지 않고 오히려 인터넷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은 인터넷 세상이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설교 말씀을 인터넷에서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터넷 설교 가운데는 복음적인 설교, 설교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역에 있는 교회가 복음적이지 않을 때 인터넷으로 예배를 보는 경우가 허다하죠. 근데 그 인터넷으로 말씀을 전하는 복음적인 교회는 자기가 거주하는 지역하고 멀기 때문에 그 교회에 다닐 수가 없는 거죠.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매 주일마다 인터넷 예배를 드리고 있죠. 참 그분들을 생각하면은 안타깝죠. 그분들이 진짜로 추구하는 것은 참 복음을 들려주는 그런 교회를 정말로 얼마나 갈망을 하고 찾고 했겠습니까? 자기 지역에서는 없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가나안 성도가 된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교회에 적을 두고 정기적으로 나갈 수 있다면은 복이죠. 근데 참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없다면은 하는 수 없이 가나안 성도 인터넷 예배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라옵기는 혼자서 믿음 생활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인터넷 예배를 본다 하더라도 어느 교회인가 적을 두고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그 교회에, 복음적인 교회에 출석해서 목사님과 교제하고 성도와 교제하는 그러한 것이 바람직합니다. 요즘은 뭐 카톡으로 보이스톡도 되고 페이스톡도 되고 전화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서로 은혜 받은 거 나누기도 하고 기도 제목도 서로 나누고 그렇게 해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에 참여하는 것을 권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